자욱한 안개 속에 희미한 가로등 아래 쓸쓸한 두 그림자 아무 말 없이 마지막 잡은 손, 따스하던 그 손길이 싸늘히 식어가지만 너를 위해 보내야지, 너를 위해 가야지. 자욱한 안개 속에 희미한 가로등 아래 쓸쓸한 두 그림자 아무 말 없이 돌아서야 하는가. 다정했던 그 추억에 미련을 두지 말자. 너를 위해 보내야지, 너를 위해 가야지.